네, 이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배터리 킬 스위치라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배터리에 장착을 해서 배터리 마이너스 쪽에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걸 조이면 연결이 돼서 전기가 통하고, 이걸 풀면 전기가 끊어져서 배터리가 전기를 공급하지 못하게 해서 배터리 방전을 방지하는 그런 스위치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아 가지고 개조라고 해야 할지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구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가 이렇게 흐르는데 여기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는 흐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끼우게 되면 여기 단자에서 먼저 이쪽으로 나왔다가 요 노브를 통해서 전기가 나와서 요 테두리가 조이게 되면 테두리가 이렇게 닿아서 이렇게 전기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끄고 싶으면 풀고 쓰고 싶으면 이렇게 조이면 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풀더라도 이렇게 닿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풀었는데 이게 기울어지면 이렇게 닿으면 이게 기울어지면 닿습니다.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렇게 움직이거나 하면 이렇게 파박파박 스파크가 튀거든요. 그러면 자동차 ECU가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이 제품에 한 가지 제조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 튀어나오잖아요. 이렇게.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자, 일단 이 플라스틱 부도체가 여기 장착될 때는 여기 있는 이 홈을 통해서 이렇게 장착이 되고, 자, 요 놈이랑 결합될 때는 이쪽 홈에 맞춰서 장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제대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자, 일단 요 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들어가고 난 다음에 90도 꺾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빠지지 않게. 그리고 여기 볼록 튀어나오는 부분과 요 홈도 90도로 되게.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럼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돌아가면 빠지니까 돌아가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제품을 쓸 때는 내부의 플라스틱 부품이 제가 아까 그 각도 잡은 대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걸 이 모양으로만 써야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 돌아가면 빠져서 이게 닿을 수 있어요. 90도로 돼야만 닿지 않는 건데, 이것도 항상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기 돌아갔죠? 그럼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개조가 필요합니다. 이게 돌아가지 않도록. 자, 이쪽에다가 믹스앤픽스를 발라서, 믹스앤픽스를 바르고 이쪽에 스크래치를 좀 내든지 해서 꽉 조여서 풀리지 않도록, 이게 돌아가지 않도록, 이쪽에 아예 붙어버리면 더 좋겠고요. 자, 그렇게 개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믹스앤픽스를 발라주고, 이쪽이 아래쪽이거든요. 이쪽이 상단 쪽이고, 자, 이걸 먼저 끼워 주겠습니다. 90도가 되도록 끼워 주는데, 자, 넓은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장착을 해서, 자, 90도로 꺾은 상태로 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두꺼운 쪽이 안쪽으로 가게, 두꺼운 쪽이 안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90도가 되도록 꺾어주고, 자, 이게 만약 이렇게 계속 붙어있게 된다면 이걸 손잡이를 풀어도 얘는 붙어서 밖으로 나오지가 않게 되거든요. 자, 일단 믹스앤픽스가 굳을 때까지는 꾹 눌러서 모양을 잡고 적당히 눌러서 붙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삐져나온 믹스앤픽스는 뺏어버리고 요렇게 하나 더 있거든요. 제가 두 개 다 작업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돌아가겠죠? 자, 여기 돌아가더라도 90도 상태에서는 쓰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빠지거든요. 빠지면 이 금속에 닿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항상 이 각도로 써야 된다는 거. 자, 나오지 않죠? 이 안쪽 빨간색 플라스틱이 이제 이 본체 쪽이 붙었기 때문에 이게 90도만 유지된다면 풀었을 때 닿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써야 돼요. 자, 그리고 가능하면 이렇게 배터리 단자에다가 단자에 장착을 하고 이 위쪽에 또 이제 그 자동차 네거티브 단자에 꽂혔던 이제 그 클램프를 여기다 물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물리고 이게 돌아가지 않도록 그 클램프 물린 선들을 어디 주변에 고정을 시켜서 항상 90도를 유지할 수 있게, 90도가 안 되더라도 최소한 이렇게 완전 옆으로 눕지는 않도록 해야 됩니다. 누우면 닿습니다. 닿으면 빠식빠식 스파크가 튀면서 이슈가 나갈 수 있으니까 90도로 세워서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잘 보시면은, 자, 이걸 이 두꺼운 쪽이 바깥쪽으로 나가게 하면 여기 닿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온 게 있죠. 이거 갈아줘야 됩니다. 배터리 클램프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울 텐데 이런 게 있으면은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이건 줄질을 해서 갈아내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미 작업을 했는데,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이 볼록 튀어나온 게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조였을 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살짝 먼저 닿고 다른 데는 뜨게 되거든요. 이게 접촉면이 좁으면 큰 전류를 흘리지 못하게 돼요. 제품을 산 뒤에 자, 그러면은 줄질을 해서 갈아줘야 됩니다. 자, 역시 중국산이다 보니까 갈아내면 안에 그냥 은색 금속 색깔이 보이거든요. 아마 이 전체 이 노랗게 된 부분은 뭐 다른 걸로 이렇게 코팅을 하거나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원래 재료의 색깔이 아니라는 거죠. 아마 이 황동으로 보이게 하려고 이런 도색을 한 것 같은데, 코팅을 한 것 같은데, 이 코팅이 제발 전기를 잘 통하는 코팅이길 바라봅니다. 이렇게 대보고 밀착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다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이 제품은 딱 90도로만 써야 되는 제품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고요. 옆으로 꺾어서는 쓸 수 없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자, 이건 일자형인데, 일자형은 제가 같이 사보긴 했는데 저는 이 제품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원래 배터리 단자도 이렇게 세로로 있고 요거 단자도 세로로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배선 연결할 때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쓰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자, 접촉 면적, 이렇게 전기가 통할 수 있는 최대 용량은 접촉 면적으로 이제 계산이 되는데, 여기 접촉 면적은, 자, 요게 전체 접촉 면적이 됩니다. 여기는 워낙 접촉 면적이 넓다 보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좁은 쪽, 가장 좁은 면적이 어디냐, 여기죠. 여기가 조여지면서 여기 닿게 됩니다. 근데 좀 면적이 그렇게 충분한 것 같지가 않거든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더 넓으면 좋겠는데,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나온 전기가, 자, 이쪽으로 건너가지 못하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여기 플라스틱 부도체로 가려져 있으니까. 근데 자, 이걸 조이면 어떻게 되느냐, 이걸 조이면 이 금속 부분은 여기에는 무조건 닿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덜 조인 상태에서는 안 닿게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는 항상 다 있다가 끝까지 조여서 끝까지 조이게 되면, 자, 요 부분이 여기에 닿으면서 이제 배터리랑 연결이 되는 거죠. 물론 요 테두리가 정확히 사이즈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닿는 면적을 보면 제 생각에는 요게 닿는 면적이 약간 더 넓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합니다. 요것도 아마 줄질을 해서 깎아보면 안에 은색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도 보시면 요런 거 나와 있죠? 제품 구매한 뒤에 요런 건 다 깎아줘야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깎으니까 깎은 면적이 약간 노란기가 있는 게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제품은 거의 흰색을 보이고 있고, 이 제품은 그래도 제가 눈으로 보기에는 약간 노란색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눈으로 보기만 그렇고, 예, 정확히는 모르겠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꽉 조인 상태에서 살짝 풀어서 뜨기만 하면 무조건 전기는 끊어집니다. 끄떡끄떡 움직이더라도 어디 스파크가 튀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되니까 견고하기는 이 제품이 더 견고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런 게 조금 마감이 조금 아쉽네요. 마감이. 자, 그래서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을 쓸 경우에 이 접촉 면적이 좀 좁다 보니까 배터리에서 자동차 쪽으로 전기를 순간적으로 공급해주는 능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접촉 면적이 워낙 작다 보니까. 그러나 지속적으로 전기를 그 generator 쪽에서 들어오는 지속적인 전기를 흘려주는 데는 충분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쓸 경우에는 차체와 플러스 쪽에 배터리 단자 쪽이 아니라 차체와 이쪽이 차체랑 연결되는 쪽이죠. 여기 배터리 단자 쪽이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전기가 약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차체 쪽으로 전기를 빠릿빠릿하게 공급해 주지 못하니까 차체와 플러스 단자 쪽에 전압 안정기 같은 걸 추가해 주면은 순간적인 전류 공급은 그 전압 안정기가 보충을 해줄 테니까 그런 식으로 좀 보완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요.